안녕하세요. 인생을 변화시키는 1분 명언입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인도의 독립운동가이자 비폭력과 평화를 주장한 사람으로 그의 생각과 철학은 많은 명언을 남겼습니다. 다음은 그의 명언 중 일부입니다. 1. 당신이 변화를 이끌고 싶다면 당신 스스로가 변화가 되어야 한다. 이 문장은 개인의 행동과 태도가 주변 환경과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간디의 생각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원하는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우선 그 변화를 자신의 삶에서 실천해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이 폭력 없는 저항은 약자들의 무기이다. 여기서 간디는 비폭력 저항의 힘을 강조합니다. 실제로 그는 인도 독립운동에서 비폭력 저항을 성공적으로 사용하여 영국의 지배로부터 인도를 해방시켰습니다. 삶이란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있게 살아가는 것이다. 이 명언은 삶의 질과 의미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단순히 생활하는 것보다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하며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이 중요함을 말해줍니다. 사인간의 실제 가치는 그가 얻는 것에 있지 않고 그가 주는 것에 있다. 여기서 간디는 나눔과 기부에 대한 중요성을 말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얻은 재산이나 지위로 자신의 가치를 판단하지만 간디에 따르면 진정한 가치는 다른 사람들에게 준 기여와 영향에서 나옵니다. 세상을 바꾸려면 자신부터 바꿔야 한다. 마지막으로 이 명언 역시 개인적인 변화와 성장에서 시작되어야 크게 변화할 수 있다는 간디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우리가 세상을 바꾸기 위한 첫걸음으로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변화시키는 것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간디의 이러한 명언들은 개인적인 변화와 성장, 비폭력주의와 평화, 그리고 자기 희생적인 사랑 등에 대한 깊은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인생의 변화의 시작입니다.